자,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서정입니다. 오늘 할 것은 바로 플레이그라운드 같은 그런 게임입니다. 아까 전에도 제가 좀 하다가 들어왔는데 지금 1등을 먹어버렸어요. 여기 오른쪽 하단에 보이시죠? 제가 1등에서 NL 2등이 지금 12kill, 제가 119kill을 하였습니다. 제가 지금 이거 한지 한 10분 정도 됐는데, 얘가 밀어버리네? 멘트 치고 있는데, 이런 나쁜. 일단 제가 쭈쭈를 먹어드리러 왔습니다. 일단 계속 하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죠. 지금 여기 이거는 배틀그라운드처럼 죽으시면 됩니다.
아, 내 눈!
하도록 하죠. 네, 갑니다. Let's go! 아, 여기서 낙하산 타면 안 돼요. 일단 이거 배틀그라운드는 아닌데 뭔가 한국 분이 없다는 게 문제입니다. 해외 서버.
아, 내 눈!
아까 전에 영상 스나이퍼로 9kill 했는데.
아, 내 눈! 아, 내 눈! 아, 내 눈!
스나이퍼 한방 크게 먹으면 한번 크게 먹어주고 짧게 볼게.
와우.
아, 얘 뭐야? 아, 그리고 얘 뭐야? 얘 뭐야? 얘 뭐야? 얘 뭐야? 얘 뭐야? 얘 뭐야? 덩치가 커가지고 잘 맞을 것 같은데 안 맞네요. 여기서 하나 팁을 주시면, 하나 팁을 준다면 여기서 이렇게 하면 돼요. 오! 딱 좋아! 딱 좋아! 여기 있으면, 여기 있으면, 여기 있으면, 오! 다시 하면 돼요. 사람이 오면 일단 죽일게요. 아, 이게 사람 스폰 장소라서 딱 좋아요, 여기.
아, 내 눈!
이렇게 맞출 수 있어요. 아, 스나이퍼로 그냥 죽여. 이쪽으로 옵니다. 이쪽으로.
일단 에임이 좋아야 돼요. 이거 하려면 배틀그라운드처럼. 저는 총게임을 좀 하기 때문에 아까 전에 알죠? 총게임을 좀 하기 때문에 좋다면 바로 가능합니다.
너니?
우와! 이게 뭐야?
너 빨리 컴퓨터 꺼.
나 영상 찍고 있는데. 일단 여기 한 명 있죠? 한 명 있으면 헤드샷! 그거. 그래서 하나 둘 셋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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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걸 못 맞추네?
너니? 너니? 너니?
그래. 너무 좋아. 아니요? 아니요? 어, 4명밖에 없네요. 4명. 저는 진짜입니다. 저는 시켜놓고 한번 이것만 해가지고 한 200.